하나님, 오늘 우리 소망부 사랑하셔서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시작하시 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지금은 씨앗 심기를 해주신 거 감사드려요.
아멘.
우리가 씨앗을 잘 심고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꼭 생명이 나게 해주세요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
자, 씨앗 심기를 할 거예요.
네.
선생님도 여러분 씨앗 심기 해봤어요? 해본 사람 있어요? 없지요? 자, 선생님도 씨앗 심기 해본 적 없어요.
없어요.
씨앗 심기 하려면 우리가 제일 처음에 준비물이 있어야 되죠.
네.
준비물 뭐 뭐가 필요할까 좀 생각해봤어요, 여러분? 자, 뭐 뭐 준비물이 뭐가 필요할까요? 어, 자, 이거는 자, 요 안에 넣을 거예요. 자, 이거는 뭐예요?
화분.
어, 화분이 필요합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화분에 물 많이 떨어지지 말라고 화분 받침도 필요하고.
네. 같이.
자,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뭐예요? 화분에 뭘 넣어야 돼요? 어, 흙이 필요하지요. 자, 그 다음에 흙, 흙 퍼고, 그 다음에 흙을 파서 뭘 줘야 돼요?
네.
자, 이거 씨앗을 넣어야 되지요. 예. 자, 씨앗을 넣고, 그 다음에 꼭 뭐를 줘야 될까요?
물.
자, 물을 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, 자, 우리가 한번 씨앗을 한번 심어 볼까요?
네.
자, 자, 그 다음에 자, 요, 요 화분에다가 요, 요걸, 요걸 한번 대보세요. 망을 한번 흙하고 물이 너무 많이 빠지지 않기 위해서 망을 요 위에다 한번 대보세요.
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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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 망을 주세요. 이렇게.
잘했어.
어느 거는 어느 거야?
자, 다 됐나요?
이거 이렇게 이렇게
아직.
자, 망을 다 넣었나요?
네.
네.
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는 흙을 요, 요게 한,
그 다음에
여기다 이제
요게 좀 남가놓고 한 이 센티미터 남가놓고 흙, 흙을 그 안에 퍼봅시다.
이 센티미터 요만큼 남겨놓고 부어.
이게 대양토라는 좋은 흙이에요.
요만큼 남겨놓고 요만큼.
자료.
흙을 이렇게 퍼서
다 붓고 요만큼 남을 때까지 여기까지 채워. 한 사람씩 한 사람씩
이렇게 너무 꽉
사람씩
사이좋게 흘리지 말고 집어넣어.
채우지 말고 흙을 화분
어, 집어넣어.
기현이 이리 와가지고 이거
채워, 채워보세요.
일어나서 일어나서 좀 똑바로.
우리 가져가자.
어.
이렇게 하면 너무 멀고 화분을 가져와 여기다가 놓고
자,
조금씩 조금씩
자, 발, 딴 사람들 잘 봐. 엎지 않아.
조금씩 너 안 흘리게.
조심해서. 그렇지.
자,
그렇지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
기현이 하고 그다음 정훈이 주자. 자,
많이 퍼?
그렇지. 어, 이만큼까지 채우래.
또 한 번 더, 한 번 더,
흙을 너무 꽉 채우지는 말고,
꾹꾹 눌러.
한 번 더, 한 번만 더.
꾹 눌러. 어.
누르지 말고, 누르지 말고.
자, 흙을 너무 꽉 채우지는 말고 흙을 한번 넣어보세요.
한 번 더 넣어. 한 번 더 넣어. 한 번만 더 넣어야겠다.
된 것 같다.
아, 됐어.
된 것 같다.
흙이 많아야지.
자, 명규.
속에 잘 자라서.
요만큼.
순서 올 거야, 순서 올 거야. 기다려.
차례대로, 차례대로
순서대로. 이렇게 순서대로 가자.
전도사님 가위 한번 주세요. 가위, 가위.
차례대로. 잘했어.
충분할 것 같아.
어, 됐어.
그 다음에 정은이 할 차례.
영구야, 영구야, 그렇게, 그렇게, 삽을 이렇게 잡아.
아래서.
아니, 어, 그렇지.
그렇지.
그래, 많이 더지.
맞다.
한 열 숟가락 될 것 같아.
어,
어, 괜찮아.
하는 이걸로.
어, 그래.
좀 퍼.
참 못해.
그래, 삽 못하면 물로 퍼.
이거 버섯토래.
컵으로 해야 돼.
조금만 더 넣어라.
넣어.
기원아, 좀 더 조금 더 넣어야겠대.
예, 흙을 한 일, 이 센티미터
또 넣어.
됐네.
또 넣어.
놓아두고 넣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넣으세요.
또 넣어. 또 넣어. 이거 빼. 이거 여기 와 있어.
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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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인분만 더 넣어주세요.
됐다.
잊었나?
흙 여기 많이 있으니까 흙 많이 있어요.
아, 왜 애기야? 일어나, 일어나. 애기라 그러면 안 돼.
둘.
자, 똑바로. 자, 자.
영구 그거 보고, 보고.
또 넣어.
야, 영구야, 이따가 기다렸다 삽으로 해.
담아봐.
야, 뭐, 뭐가 급해?
조금만 더 넣어.
됐어.
선생님 이렇게.
됐어.
어, 좀 더 해, 좀 더 해.
다음 윤준우.
아니, 아니, 그건 하고.
준우. 됐어, 됐어.
아, 잘한다.
그만해.
많이 먹어, 많이.
한 번만 더 하자.
준우야, 준우, 준우야, 이리 와봐.
준우. 선생님.
이거 들어, 담아. 삽으로, 여기.
자, 또.
흙 담아. 이렇게.
이렇게 담으면
잘하네.
일어서봐.
요러, 요렇게 하면 돼.
담아.
조금만, 조금만.
일어서. 또.
자, 됐다.
너무 많다, 너무 많다.
너무 많다.
준영, 더 대봐.
선생님.
응.
이렇게 하면
됐다.
야, 흘리잖아.
안 흘려.
야, 야, 안 흘리게 해야지, 준우야.
거꾸로 하면 돼.
더 넣어, 더 넣어.
어, 됐어. 그만 넣어. 이제 그만 넣어도 되겠네.
더, 더
됐어요.
자, 그만 넣어도 되겠네요.
넣어, 더 넣어, 더 넣어, 더 넣어.
한참 더 넣어야 돼?
응.
계속 넣어.
화분을 이렇게 들고 해. 이렇게 들고.
야, 야, 손 잡아봐.
왜냐면은 조금씩 컸으니까.
일어나서. 자, 일어나서.
일어서, 일어서,
어, 한번 해봐.
어.
일어나봐.
일어나서. 일어나서 한번 해봐.
아.
어, 영구 잘했어.
이 정도 넣어야 돼, 이 정도.
잘했어. 선생님 이렇게 어디까지 담아요?
자, 여기다 여기. 기다려.
어,
이거는 예원이 거,
어, 됐어요.
좀 더 담으면 되겠다.
민경이 거.
됐어요.
자, 흙 다 담았나요?
네.
흙 다 담았으면 거기다가 요게 싹을 뭐,
이거는 엄마 엄마한테 갖다 주면 여기 좋아하겠다. 네.
이거는 다 있어요, 인자가.
뭐 무순이라든지 들깨라든지 완두콩을, 예, 요런, 요런 씨를 요 안에 약간 홈을 파서 그 안에 몇 개씩 넣으세요.
어, 영구 집에 놓고 어, 자라는 곳으로 관찰하는 거야.
자, 요렇게 약간 홈을 파서
알았지?
예?
지난번에도 이거 엄마처럼
이것도 좀 씻고요. 그냥 실을 우선 씻는 실.
요렇게. 자, 우선 요렇게 일 센티미터만 조금만 파요. 요걸로 조금만 파서 그 안에 있는 몇 개씩 몇 개씩 넣어보세요.
조금만, 이걸로 조금만 파래. 이렇게 해가지고 실을 넣, 넣어보자.
조금씩만 넣어서.
시, 시가 어딨어? 응? 씨 주실 거예요.
줄 거야, 줄 거야.
씨앗, 씨앗 줄 거예요.
기다려.
자, 조금씩 일 센티미터만 요렇게 파서 넣어보세요.
됐어? 오, 더 넣어야겠어.
자, 어디 갔어, 씨앗?
너무 까?
예?
다 어디 갔어?
자, 저, 저 갖고 왔어.
여기 없는데?
가, 간 거 사이 갖고 왔어, 간 거.
나 이거 두 개를 갖고 살아요 그랬는데.
보너스. 아니, 다 어디 갔어, 씨야?
저 안에 없어요?
아, 여기 있구나.
자, 조금 파서 넣었어요.
조금 파서
물이라고 한 개 부족하다.
일 센티미터씩 파서 넣고, 그 다음에 요 흙으로 살살 닫아주세요.
두 개?
어. 씨 저희도 하나만 주세요.
자, 자, 자. 요, 요, 요도 남은 요도 많아.
야, 씨 갖고 와.
자, 자, 무순, 자, 무순.
이거야, 씨 드려, 드려, 드려.
자, 자.
저 드려, 드려. 이거 많이 들어있으니까.
드려.
나봐.
넌 드려.
자, 흙 안에다가 좀 묻어주세요.
밑에, 밑에 뭐 있어요? 무슨, 그게 무슨이에요?
봤어, 봤어. 네.
예, 그게 무순이에요.
많이 넣어. 무슨을 많이 넣어. 이거 무순도 있어요, 무순.
야, 씨, 가위 좀, 가- 가위 밑에 있네.
응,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지?
거기 있네, 거기 가위.
가위로 잘라야 돼.
조금 파서, 한 일 센티미터 파서 막 넣어주세요.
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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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봐. 어, 어, 고마워.
비들을 막 넣어주세요.
자, 가운데.
봐봐.
이거 많아, 많아서.
가위 좀 주세요, 가위.
어, 수알도 좋고, 두알도 좋고.
뭐?
하나만
가위?
세 개.
거기 있네. 하나만 해서는 안 나올 수가 있어. 여러 개 해서 뿌려야 돼.
세 개. 다섯 개, 다섯 개.
흙을 좀 덮으세요. 이제는 양옆으로 해서 흙을 약간 덮으세요.
흙을 덮어.
이거를 갖다가 어, 흙을, 흙을 좀 덮으세요.
다섯 개.
이렇게 옆에도 좀 해주고, 이렇게 해서 흙을 덮으세요.
너무 깊이 하면 안 나와.
이렇게. 자, 이렇게 흙을 좀 덮으세요. 예.
찔러봐, 찔러봐.
이거 물로 안 불려도 되는 거예요?
이걸로 이렇게 찔러봐. 이렇게 하나.
자, 해, 해보자. 어떻게 하냐?
둘, 이런 식으로.
흙을 덮으세요. 이제 이렇게.
여기다 하나.
어, 흙을 덮, 덮으세요.
저랑 똑같아요.
음, 옆에다 좀 해, 해도 돼요. 조금 눌러서 조금 안으로 해보세요.
물 줘야 돼요.
예, 이제, 이제 물 줄 거예요.
좀 이따가.
이제 잘
좀 이따가.
여기도 봐봐.
확 주면 안 돼요. 옆에다가 물 안
봐봐.
안에, 안에 있어요.
그거 하게 물 좀 주세요.
또 있어? 아, 또 하나가 있네.
이렇게.
눌러, 눌러. 이렇게 씨를 누르면서 덮어.
네.
흙이 좀 있어야 되겠다, 위에다가.
좀 봐봐요.
자, 이거
차 놓아도 되는데 이렇게 쳐오라고 해가지고.
누구요? 시작. 이렇게 하나.
원사님도 마음아요.
또 요, 요, 여기다 하나. 여기다.
더, 더 해줘서.
잘했어요.
어, 흙을 좀 위에다 더 덮어야 되겠다.
저는 괜찮죠?
다 했어? 주민이하고?
네.
여기 지원이 거 해야 돼.
아니요.
현진이 거하고.
흙을 좀.
제가 만들다면
흙 더 드릴까요?
네, 흙을 위에다 좀 더. 물 주면 쏙 들어갈 것 같아.
예, 예, 예.
자, 그 다음에 물을 싹, 물을 싹 주세요.
그렇지. 흙 말고.
와, 너무 많이 했다.
요거는 무순이거든요.
물을 너무 많이 확 붓지 말고 살살
여기다 요거 드릴까요?
그 다음에 요걸로 흙을 덮어.
부어보세요.
이걸 퍼서. 밤새 물 있어요.
렌텐지.
그 위에다가 다 덮을, 덮일 정도로.
물 살짝 밀어.
덮을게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빡빡 누르면 안 돼. 쑤셔야 되니까.
네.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그리고 화분에다가 이름 좀 써주세요.
어, 더 많이 넣어도 돼.
네. 어떻게 감수나가 예수님.
그래.
자, 물을 양옆으로 해서 잘 넣어보세요. 다 넣지 말고.
그다음에 여기 봐봐.
네.
된장무예요?
그만 뭐 그만 뭐 많이 분다고 좋은 거 아니야.
이건 뭐예요?
많이 부으면 싹이 안 나.
아이고.
자, 조금만.
괜찮을 거예요?
어, 조금만 더 넣어도 되겠다, 흙을. 그 위에다가.
그만 부으니까 용구 씨. 많이 부으면 뭐 좋은 게 아니야.
누르면 안 돼, 누르면. 너무 누르면 이게 싹이 안 나.
아, 물 왔다, 물. 물 왔다, 물.
어디 갔어?
물 왔다.
물을 선생님이 넣어주면 안 될까? 됐어?
네.
잘했어.
아니.
잘했어. 음.
무슨 줘, 이거 줘. 영준아, 그거 줘.
예,
바닥에
영준아, 그거 달라고. 일로 줘.
무슨 방패?
여기 줄게.
저 밑에 떨어진 거 주워.
자, 다른 사람 한 분의 이름 한번 써보세요.
네.
뭘로 이름 써봐야 될까요?
일로, 일로, 일로.
사모님, 막 네임펜 쓸까요? 아니면
네, 네임펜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씨야, 저 떨어진 거 일로 줘.
배터리 너무 조심해.
나도 아.
어, 선생님 써줄 거예요.
버리면 안 돼, 씨야.
저.
잠깐만 기다려. 여기 물 좀 붓고.
내가 다 가져올게, 가져올게.
네, 기다려. 아, 규현아, 저기다 물
누르면 안 돼.
야, 이름 쓰기가 힘드네.
받을래? 찬물?
내 이름 좀 적어줄래?
네, 선생님 적어줄 거예요.
거의 다 써가. 내가.
아, 이름은 적어줄 거야. 그럼 여기다 물 붓자.
응.
제가 만드는 걸 만들 거예요. 사람 모양인데.
어디?
사람 스티커 있나요?
아,
나는 집사님 이름.
집사님 이름 뭐죠?
이희주 집사님.
글쎄, 써 있을 것 같진 않은데.
나, 나.
찾아볼게.
야, 선생님 보고 써달라 그래.
고마워요.
어, 잘 쓰고 있네.
꽃이 안 보여야지.
이것만 안 뿌려, 선생님 씨를.
사람 체육택 썼어요?
네.
아이고, 잘 썼네요.
야, 이름 써, 아무데다가.
예, 예, 네.
아니, 갖다 주고.
네.
네임펜, 네임펜, 네임펜.
네임펜 좀, 좀 주세요.
그래, 주라.
그 권사님 그거 좀 주세요.
이것 좀 스티커도
다 했어.
어, 이것도 덮어줘.
물 또 있어야 돼요?
네.
여기요.
자, 이거 자.
됐다. 다 됐나?
여기.
물 조례 어디 갔어? 조례.
조리 요, 요, 네?
옆에다 써, 옆에다.
조례 어디 갔어?
물조리 어- 어쨌어요?
우태기가 물 가지러 갔어요.
아, 어떻게 물 받으러 갔대요?
우태가 어디서 받았어, 물?
야, 기도해.
네.
싹 잘 나게끔.
싹 잘 나게, 싹 잘 나고, 싹 잘 나게. 여기 네임펜 여기 있어요.
어, thank you. 너 빨리 조금 더 붓고.
와, 나 많이 했다.
됐어, 됐어.
와, 나 많이 했다.
여기 검정 거 있는데.
여기도 있어요.
네임펜
여기도 있어요.
오, 움직인다.
이 굵은 걸로 쓸래?
와, 너무
이거.
굵은 걸로 써. 확실하게.
도망가나.
아, 가장자리.
차례대로.
그렇지. 그렇지. 잘하네.
믿음반.
됐다. 아, 잘했어.
믿음반.
세연아, 사진 많이 찍었냐? 우리 믿음반.
열심히 찍고 있긴 해요.
어, 야, 사진밖에 안 남는다. 많이 찍어라.
이렇게 돌아가면서.
네.
다 썼어.
기다려봐. 여기요.
거기다 네 이름만 써야지.
썼네. 영구 이름 썼네.
아니, 소망반이지, 소망반.
아니, 믿음반.
믿음반이에요?
네, 우리 믿음반.
이제 안 써도 돼. 잘 썼어.
우리 이름 쓰자. 아까 네임펜 좀 기현아, 우리 기현이 보조교사야.
보조교사.
기현아, 네임펜 좀 빌려주세요. 그래. 물 부었어?
예,
아, 글씨 안 쓴 사람 줘. 써.
물 좀, 물 좀 그만.
너 썼어, 유빈이?
맹균, 맹균이 안 썼어?
줘, 줘.
맹균이 안 썼지?
안 나왔다.
그거 뭐야?
자, 유빈아, 써.
뭐야?
썼어, 안 썼어?
사인이야 뭐야? 됐다. 이제 그만. 어, 잘했어요.
아유, thank you. 한, 한 번만 더 풀어줄래?
빠지면 가져가야 돼.
거기 있어요?
싹 나면 가져가나요? 싹 나면은.
싹 라면 가져.
싹 나면은 여기 놔뒀다가 싹 나면은 딱 가져가는 거야.
어, 어,
여기, 여기 좀 버려.
예, 여기다가 쌀을, 아, 여, 여기다가. 아니.
여보 왜 그리 자기야 오늘?
네?
여보.
아니, 거기, 거기 뒀어요.
이거 뭐 그만해 진짜.
한 번만 더 갖다 줄래? 네, 여기다가.
예, 건물 저 여기 있어요.
아니, 아니, 안 끝났어.
일단 받침
어, 받침 좀 끼우자.
사모님이 태워다.
간식, 간식, 간식 좀 갖고 가, 가지고 와.
사모님 태워달라고. 사모님, 갈대 좀 태워주세요.
알았어요.
지하철 우장산 이거는 가서 결정할게요, 제가.
태워놨어요.
어머머머. 이걸 씌워도 되겠네.
그래요? 갖다가 심으래요?
그러시, 그런가요?
네,
가지고 왔는데. 아니, 그래야
안 나온다 그래서 치고 왔더니 금방 나오더라고.
아, 어머나.
이거 어디다 옮겨야 될까요?
가장자리로 이렇게 아니면 저 앞으로 놓을까요? 앞으로 놓는 게 제일 낫겠다.
아니, 저 복도에다 놓으면 안 될까?
아까 아까 장갑
예, 예.
복도 신발장.
아까 어디 있었지?
거기가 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서.
아까 장갑 좀 하나만 좀. 아니 장갑이 아니라 비닐봉지.
아니, 신발장, 신발장.
아, 예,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.
신발장.
그건 너무 그게 음침하지
예, 예.
아니 너무 어두워서 안
않을까요?
싹 틀 때까지는 괜찮은데
어두운 데, 어두운 데가 좋아요. 햇빛 나면 안 돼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그러면
예, 오히려
신발장.
신문지를 좀 깔고.
예, 낳고 나서는 햇빛 있는 데로 옮기는데 싹 날 때까지 괜찮아요.
자, 그러면 이제 다 했죠? 자, 그럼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
네. 예, 기도, 기도, 기도.
하나님, 오늘 여름 성경 시작하게 하시고 이렇게 씨앗 심기도 재밌게 해주시게 하신 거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우리가 물을 주지만 기르시는 것은 하나님인 것을 압니다. 하나님, 무럭무럭 잘 자라서 우리가 그 열매를 보고 씨를, 씨를, 씨앗을, 씨앗이 어떻게 크는지 잘 볼 수 있도록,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잘 볼 수 있도록 보여주세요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아멘. 이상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와.